간만에 왔죠? 언제나 그렇듯 Trader Joe 들어가는 길은 참 설레어요. 오늘은 쇼핑 mate 디온이가 없어요. 디온이 이제 school 가요. 예! 조금은 쓸쓸하지만 홀가분하게 간만에 쇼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충동구매가 아니라 꽃 사려고 맘먹고 왔어요. 이곳은 아직 봄이 안 와서 집에 꽃이라도 사놓으려고요. 음, 개나리도 있네. 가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부케 제품을 사기도 합니다. 평소 안 사는 꽃들도 사볼 수 있는 기회니까요. 뭐가 예쁠려나? 삼 점 구구짜리도 괜찮을 때 있어요. 삼 점 구구짜리 두 개 골라봤는데 근데 이거 두 개면 거의 팔 불이네. 일 불 더 저렴하지만 좀 더 예뻐 보이는 꽃 발견. 이게 더 낫지 않나요? 좋아, 오늘은 너다. 어제가 Saint Patrick's Day였죠? 시카고 쪽으로 이사 오니 훨씬 더 즐기는 분위기예요. 이건 엄마 꽃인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아일랜드 사람들이 동부 뉴욕 쪽으로 많이 이민 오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재치있게 초록초록 예쁘게 꾸며놔 눈이 즐거워요. 아래에 있는 이 빵은 Blarney Scone, 아일랜드의 유명한 관광지 중에 하나인 Blarney Stone의 이름을 재밌게 따서 만든 정통 Irish 빵이에요.
이에요.
소다수와 버터밀크로 반죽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기네스 맥주를 비롯해서 Irish beer도 꽤 유명하죠. 사과철도 아닌데 이 계절에 organic 사과가 오 점 구구, 오 파운드에? 해독 주스를 항상 마시니 사과는 냉장고에 떨어지면 안 돼요. 와, 알 굵은 거 보세요. 이거 하나 담는 것만으로도 벌써 오늘 장 잘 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새로 나왔나? Green Green 보고 왔더니 green 샐러드가 눈에 확 들어오네요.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초록잎들. 오늘은 이걸로 먹어봐야겠어요. 샐러리는 아니고 와작와작 crunchy한 샐러드 뭐 없을라나? Southwestern Chopped Salad. 예전부터 눈에 띄던 건데 요거 어떤지 한번 볼게요. 소스까지 포함된 키트 제품이고요.
토요.
토틸라는 화학적 추출 방식 sunflower oil에 튀겼고 드레싱 base는 지엠오 soybean oil. 이것도 crunchy해 보이는데 말이죠. 케이라 좀 친해져 보자. 해바라기 씨의 화학적 추출 방식 sunflower oil, 건체리에도요. 말린 블루베리의 sunflower oil이며 블루베리 flavor. 드레싱 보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는 지엠오 핵산에 안전한 좋은 콩기름이에요.
하지만 다른 것들이
건과일이 들어서 다네, 달아. 안 되겠다. 이래서 샐러드 complete kit 찾기가 힘들어요. 그냥 디온이 좋아하는 색색당근이나 사갖고 가야겠어요. Fresh 섹션 옆 dip 코너. Creamy cauliflower jalapeño라. 이게 눈에 띄네요. 성분 보니까 컬리플라워가 메인이고 크게 크림치즈, light cream, 리코타 치즈, 파마산 치즈에 할라피뇨 pepper로 구성됐어요. 성분 다 좋아요. 탄수화물은 거의 영에 가깝고 치즈가 들었는데 많이 짤 것 같지도 않네요. 오, 이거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데 얼른 데려가 봅니다. 컬리플라워 dip 바로 옆에 romesco dip. 이거는 뭐지? 스페인 스타일로 roast bell pepper와 토마토, 아몬드로 맛을 냈대요. 진짜 roast bell pepper, 토마토, 아몬드 버터, 올리브 오일, 성분 심플 깔끔 짱! 이것도 많이 짤 것 같진 않아요.
완전 기대 기대. 둘 다 우리 집으로. 고양이가 생선가게 그냥 못 지나가듯이 치즈 섹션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페타예요. 요즘 난리난 파스타 아시죠? 곧 선보여 드릴게요. 요즘 페타 치즈가 점점 좋아져요. 샐러드에 페타 crumble도 계속 먹고 있고요. 부드러운 브리 치즈에 빠져서 하드 치즈는 아직 손이 안 가네요. Wild mushroom을 품은 치즈라 맛이 강할 것도 같고요. 더블 브리, triple brie, 이것도 triple brie. 요건 안 먹어봤던 건데 일리노이주 local 제품이라고 하니까 기꺼이 먹어봐야겠네요. 딱 하나 남은 거 사면 짜릿한 기분, 저만 그런가요? 오늘 치즈는 이렇게 두 개 데려갑니다. 뇨끼가 여기 다 모여있네. 뇨끼에 토마토 소스 모짜렐라 치즈로 맛을 낸 제품이고요. 이거는 밀가루 뇨끼에 고르곤졸라 소스와 함께한 제품. 재밌는 컨셉이네요. 토마토 소스와 모짜렐라 치즈가 뇨끼 안에 들었대요. 근데 왜 이 좋은 오일과 저급 오일을 섞어놨냐. 케일 뇨끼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었죠? 케일 쓴맛이 살짝 나고 쫄깃함과 서걱함의 중간쯤, 기름 좋고 성분 괜찮아요. 컬리플라워 뇨끼 이건 아직 안 먹어봤네요. 기름 좋고 성분 심플하니 좋습니다. 소스도 없는데 뇨끼 자체에 염도가 조금 있네요. 컬리플라워에 꽂힌 날. 통조림 섹션 맨 밑줄에 있는 이게 항상 궁금했어요. 인기 상품 같지는 않은데 훈제 굴 통조림이라. 사진 좀 낯익지 않나요? 어머나, 한국 굴이었어요. 대박. 굴은 철분이 풍부합니다. 한국 굴을 여기서 만나다니 얼른 먹어보고 싶어요. 그동안 밀린 신제품도 보여드릴게요. Thai noodle 시리즈가 세 개 나왔는데요. 이거는 red curry 맛. 화학용매의 기름이고 지엠오가 의심스러운 옥수수 전분과 염분이 높은 조미료. 패스. 이거는 garlic 소스 맛. 이것도 컨셉은 거의 같습니다. 왠지 가장 맛있을 것 같은 peanut 사테 맛. 성분 구성은 역시 같고요. 꽤 달달한 타이 특유의 peanut 소스 맛일 듯해요. Easter를 겨냥해 나온 제품일까요? 아주 귀여운 초콜릿이 새로 나왔네요. 귀여운 다람쥐가 땅콩 모양 초콜릿을 들고 있어요. 보통 이런 초콜릿엔 palm oil이 많이 들었는데 다행히도 코코아 버터예요. 달달한 밀크 초콜릿이겠어요? 성분 무난하니 괜찮아 담아봅니다. 샴피뇽 송이버섯 스낵이에요. 상당히 가벼워요. 버섯 튀김 스낵이라 기름이 중요한데 화학적 추출 방식 sunflower oil이고 지엠오 corn으로 사료되는 말토덱스트린까지. 짭짤하게 즐기는 스낵 같은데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Organic banana spread가 새로 나왔어요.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이기는 한데요. 혈당 오르는 소리가 들리는 듯 하지만 초코 spread나 nut butter랑 잘 어울릴 것 같긴 하네요. 과자 신제품이 나왔네요. 매운 모찌 rice nugget. 맵기로 유명한 chili powder 일곱 종류를 넣어서 만들었대요. 과자의 생명은 기름인데 제가 가장 멀리하는 palm oil. 이유는 더보기란에 남기겠습니다. 이게 바로 오리지널 제품이죠. Trader Joe 스낵 부문 스테디셀러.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Palm oil로 튀겨서요. Bye. さよなら. 커피 신제품, 에콰도르도 유명한 커피 산지 중에 하나죠. 피친차주의 작은 경작지에서 생산된 커피라고 하네요. 이 지역은 화산 지역이라 흙의 미네랄이 아주 풍부하대요. 커피 농사의 제격. 특이하게 찬물에 내리라고 하네요. 유기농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아쉽네요. 이 제품 저번에 찜하고 갔는데 오늘 데리고 가려고요. 열을 가하지 않고 필터에 거르지 않은 꿀이 좋은 꿀입니다. 하와이 못 가는데 하와이 꿀이라도 먹자 디오나. 이 섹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는 느낌이죠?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제품인데요. 곡물 없는 그래놀라. 옥수수나 오트밀 대신 아몬드, 코코넛, 해바라기씨, 호박씨로 만들었다네요. 기가 막히네요. 설탕도 cane sugar가 아닌 coconut sugar, 오일은 코코넛 오일. 와, 흠잡을 게 없네. 서빙 사이즈 육십 그램당 설탕량을 체크할 건데요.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육 그램. 단백질도 높은 편이고요. 공복을 깨는 아침 식사에 과한 설탕은 인슐린 스파이크가 오니 피하셔야 돼요. 이거 인기 상품이구나. 이것도 얼마 안 된 신제품인데요. Calabrian dumpling tomato soup. 스프에 미니만두. 기름은 봐줄만 하고 yeast extract는 염분이 높아요. 역시나. Calabrian pepper가 어떤 맛일지 궁금은 하네요. Trader Joe 소포장 견과류 골라먹는 재미가 참 쏠쏠해요. 오늘 여기서 하나 고르려고 합니다. 미국은 법으로 raw 아몬드는 없어요. 살균 스팀을 한번 거칩니다. 길게 쪼개진 아몬드 형태. 같은 형태의 dry roasted 길쭉이 아몬드도 있어요. 바삭하니 샐러드 위에도 좋고 디오니가 그냥 집어먹기에도 좋겠어요. 말 그대로 raw는 아니고요. 보통 스팀으로 살모넬라균을 제거해요. 바삭해 보이지는 않고 베이킹에 적합한 제품 같아 보이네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바삭바삭 꼬소꼬소. 저는 이게 참 맛있네요. 요즘 샐러드를 자주 먹다 보니 견과류도 많이 먹게 되네요. 심심풀이 피스타치오도 하나 사가려고요. 소금 들어 짭짤한 맛, 소금 전혀 없는 맛, 소금 절반만 넣은 맛. 다양한 옵션에 감사하며 저는 이거요. 냉동 코너에 veggie 버거 섹션이에요. 종류가 여섯 가지나 되네요.
이 제품은 홀푸드에도 있죠. 기름은 통과. 적당한 탄수화물에 적당한 단백질. Thai sweet chili 버거라 발상이 재밌어요. 기름은 그럭저럭 통과, 현미밥과 각종 채소도 들었고요. Pea protein이라고 하는데 어디에도 non-지엠오 표시는 없네요. 콩은 잘 봐야 되는데. 출처 모를 콩, 기름은 대략 통과, Natural flavor, 발암 유발 물질 caramel color. 단백질은 많은데 염분도 높습니다. 이거는 비추천. Vegetable masala 버거라고 하니 역시 실험적인 Trader Joe답네요. 헉, 그냥 내려놓습니다. 여러분 보셨나요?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여러분 이제 성분 확인하시다가 화학적 추출 방식 지엠오 canola oil이 보이면 바로 이렇게 재빨리 내려놓으세요. 이것도 재밌네요. Quinoa cowboy veggie 버거. 기름은 무난히 통과하고요. 세 가지 색의 quinoa와 black bean 버거. 흥미로워 보이는 이 두 아이를 데려가 봅니다. 자, 코스코 기름에 이어서 오늘은 Trader Joe 기름 총정리 겸 복습입니다. 첫 번째 제품 Premium Extra Virgin Olive Oil. 냉압착 방식이고 강하고 깊고 진한 맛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어디 올리브인지 어디서 냉압착을 하고 packing을 했는지 알 수가 없네요. 출처가 확실한 게 좋은 건데. Pour만 껴주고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건가 지금? 이거는 작년에 신제품으로 나왔을 때 바로 사 먹어봤는데요. 저한테는 맛이 밋밋 mild예요. 이거 아직 안 사신 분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태리 올리브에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추천드릴게요. 커피도 single origin이 좋듯이 올리브 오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백 퍼센트 그리스 칼라마타 올리브예요. 그리스에서 수작업으로 따고 냉압착해서 그리스 칼라마타 올리브의 독특한 향과 맛을 잘 살렸다고 하네요. 지난번에 칼라마타 올리브 시식할 때 맛이 굉장히 진하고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캘리포니아 Extra Virgin Olive Oil도 있고요. 자, 이제 코코넛 오일. 이 제품은 코코넛 특유의 맛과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나온 제품이에요. 필터에 세 번 걸러서 맛과 향이 거의 없는 제품. 활용이 더 좋은 제품이고요. 이거는 코코넛 오일 스프레이. 확실히 코스코보다 상품군이 다양하네요. 발연점을 높이기 위해 refine oil을 사용하였고요. 아니 그런데 화학물질 natural flavor는 왜 있어? Propellant까지. 우리 오일 스프레이는 꼭 propellant 없는 걸로 사기로 했었죠? 이 제품은 절대 비추. 이건 편리하게 개별 패킷 포장된 제품인데요. 코스코와 같이 organic virgin 등급의 냉압착 unrefined 제품 한 상자에 패킷 열네 개가 들었어요. 이게 오리지널 제품이죠. 패키지만 다를 뿐 좀 전 것과 똑같은 제품입니다.
Trader Joe 생각외로 올리브 오일 종류가 많아요.
Sicilian Selezione.
이태리 지도의 장화 밑에 큰 공같이 이곳이 시실리아인데요. 시실리아 섬에서 나는 세 가지 올리브를 수확해 얻은 독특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냉압착이라는 설명은 없고요. 흥미롭네요. 기회 되면 나중에 맛보는 걸로. 또 다른 백 퍼센트 이태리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입니다. 냉압착 방식이고요. 이태리 여러 지방에서 나는 올리브를 blend했대요. Single origin이 아닙니다. 자, 옆에 있는 이거는 extra virgin이 아니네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이태리 packing만 강조했네요. 코스코에서 보여드린 것과 같이 고온의 조리가 가능하도록 refine한 오일이에요. 여기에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만 살짝 섞어줬어요. 튀김도 가능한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이네요. 냉압착, 이태리 packing. 적어도 extra virgin은 어디 올리브인지 꼭 확인하세요. Single origin이 좋은 것입니다. 자, 이제 아보카도 오일. Chosen Food 아보카도 오일을 팔았었는데 요즘엔 보이질 않네요. 그럼 Trader Joe 자체 브랜드 아보카도 오일을 한번 볼까요? Virgin 등급의 냉압착 방식이라고 하네요. 멕시코 아보카도를 이태리 가서 짰네요. 다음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포도씨유. 우선 packing은 이태리에서 했다고 하고요. 화학적 추출 방식인지 expeller pressed인지 그게 관건인데요. 아무리 봐도 expeller pressed라는 건 찾아볼 수가 없네요. 아쉽지만 이 제품은 탈락. 이것도 질문 많이 받았던 제품인데요. 올레인산 함량이 높은 high oleic sunflower oil입니다. 올레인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 제품은 expeller pressed니까 화학용매 추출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카놀라 오일입니다. Expeller pressed 방식이고 화학 용매제를 쓰지 않았다고 하네요. 카놀라가 전통 교배 방식의 종자도 드물게 있다고 의견 주신 분이 계신데요. 카놀라 오일을 원하신다면 반드시 non-지엠오 expeller pressed 또는 organic expeller pressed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아닙니다. 비추천. 이것도 꼭 짚고 가야 돼요. Garlic 향이 나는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 냉압착 방식이고 백 퍼센트 organic 스페인 건데 뭐가 문제냐 하면요. Natural flavor도 화학물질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세요. 마늘향은 진짜 마늘로 내기로 해요, 우리. Organic이지만 blend 제품은 어중이 떠중이 섞였다는 뜻이에요. 이태리 튀니지가 섞였네요. 단일 종이 더 좋아요. 튀니지 올리브 오일은 단독으로 잘 안 보이는 제품인데 시장에서 그닥 인정받지 못하는 지역의 올리브. 백 퍼센트 organic 스페인에서 자라고 병에 담은 냉압착 extra virgin, 백 퍼센트 organic 이태리 extra virgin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오일 스프레이도 보고 가야겠죠? 아보카도 오일 스프레이 먼저 보면 화학물질 propellant 없는 좋은 제품이네요. 아까 봤던 organic 스페인 extra virgin도 스프레이로 나오네요. No propellant 당당히 앞에 써있군요. 근데 스페인 올리브인데 왜 packing은 멕시코에서 했니? 카놀라 오일 스프레이네요.
살펴보니 expeller pressed지만 지엠오 종자이고 propellan이 들어서 이 제품은 no no. 자, 이제 기름은 깔끔히 정리되셨죠? 이 제품 드셔보셨나요? Trader Joe's 건강 스낵 추천 제품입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거슬리는 재료가 없어요. 맛도 좋고요. 오늘 정말 컬리플라워에 꽂혔나 봅니다. Trader Joe에는 겨자 종류도 참 많죠. Spicy brown mustard, yellow mustard, garlic mustard, Dijon mustard, whole grain Dijon mustard. 오늘 저의 선택은 톡톡 씹히는 맛이 매력적인 whole grain mustard. 성분 좋아요. 어머, 이거 패키지가 바뀌었네요. 예전에는 이런 작은 유리병이었는데 플라스틱 통으로 바뀌었어요. 포장이 바뀌면서 성분도 바뀌었네요. 예전에는 지엠오 soybean oil이었거든요. 압착이어도 canola지만 바뀐 기념으로. 계산을 기다릴 때는 항상 뭔가 빠진 것 같고 더 사야 될 것 같고. 총 구십일 점 일육 불 나왔네요. 돈 빠져나가는 소리지만 경쾌한 이 소리. 오늘 산 제품의 시식 및 haul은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